갑자기 유튜브에서 점보 도시락이라는 라면이 유행하게 되어 PD는 원래 기획하던 콘텐츠를 미루고 당근에서 점보 도시락을 사와 촬영을 진행하게 된다.
그러면은 이제 포장을 뜯고 하는 거랑 어떤 게 다 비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너무 궁금해. 아, 이거랑 비교.
이야, 진짜 크긴 하다.
자, 1986. 저랑 친구입니다.
진짜요?
아, 그러네.
<laughs> 네, 저랑 친구예요.
와, 이야, 대박이다.
아, 와, 야, 가루가, 오.
아, 이거 식판, 식판.
식판, 도시락이니까.
와, 대박인데?
아, 크다고 다 좋은 게 아니야.
이거, 아이고.
이 원조, 이 도시락에 그, 얘는 저기 없네.
이게 여기 되네.
아, 아, 얘 도시락이 없네.
오? 얘는 플라스틱이 아니었다. 맞네.
네, 네, 네.
얘는 플라스틱이 아니었어.
아.
색깔도 다르네요. 완전히 달라요.
와, 맞네.
면 두께 달라.
면 두께
면 두께 한번 확인해 봅시다.
완전.
달라요.
확연하게 차이 나는 두께. 그쵸? 이 촘촘한 그 면 이것도 달라.
스프가 원래 하나였나? 아, 안에 있구나.
아, 근데 스프가 너무 웃긴다.
그러니까.
이렇게 차이 나는 거 보면.
아, 그러니까요.
그쵸? 한번 뜯어볼까?
아, 그치. 어쩐지 맛있더라.
와, 이거 봐요. 미쳤다. 엄청 크네.
이거 뭐야?
뭐야? 세 개나 있어.
아, 여기는 팩에 담아주는데 얘 야채는 그냥 여기 흙 뿌려놨어요. 예. 예.
어디다 보여줘?
그냥 위에다가, 아, 여기 흙 뿌려.
원장님 어디다 보여주세요?
그냥 저기 공장에서 라면 생각할 때 이거야, 이거. 이거지.
아니,
착.
원장님이 아까 전에 이거를
이건 양이 진짜 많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
응.
야, 누구한테 보여준 거니?
네. 아, 나 눈물 나. 짜잔.
근데, 아, 이것도 차이가 나네. 파 크기도 차이가 나요. 파 크기. 제가 뜯어서 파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이게 점보가 다르네. 점보. 보세요, 여러분들.
근데 진짜 실제로 달라요. <laughs>
이게 점보파.
전보파.
이게 아이고, 이거 좀, 아, 이게 원래
원래.
아, 나 근데 배가 너무 아파.
있던 파입니다.
너무, 너무 재밌어.
원래 있던 파. 이거 차이가 엄청, 이것도 8배예요.
손바닥이 손바닥에.
이것도,
원장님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
손바닥에.
이렇게.
갔다 오세요, 갔다 오세요.
이렇게 차이 납니다.
왜 이렇게 신나?
이렇게 차이 나고요. 자, 그 다음에 고기 한번, 오, 고기도 좀 차이 나네요. 고기도 차이 나요.
와, 진짜 달라요.
아, 근데 진짜 차이 나긴 하다.
아, 고기 두께부터 좀 다르네. 고기 두께 봐봐요. 고기 두께가 조금 좀 두껍습니다. 이거 봐봐.
그러네, 좀 차이 있네. 열애하시는데? <laughs>
야, 이게, 예. 그러니까 조금 식감은 다를 수 있겠다. 형태는 비슷한데 이게 크기가 달라졌으니까.
이거 이제 원장님이 만지셨으니까 원장님 보세요. <laughs>
근데 잘 모르고 보면 초코칩 같아요.
아니, 게사료, 게사료.
약간, 그쵸. 오케이.
아, 재밌어.
자, 뽀삐야!
뽀삐 뭐야?
<laughs> 뽀삐야, 뽀삐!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옛날 거니까 그 노래 있었잖아요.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. 이거 몰라요? 이거 몰라요?
뽀삐 한 번만 찾아주세요.
우리 집 강아지는
그거 알죠?
우리 집 강아지 뽀삐.
뽀뽀.
네.
그건.
뭐요?
아닌가? 아, 모르겠다.
아빠가 출근할 때 오비
아빠가 출근할 때
오비.
아니, 금으로 해가지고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네.
아빠가 출근할 때.
오비.